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 장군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네, 선생님, 제가 생각하기에 무속 선생님들은 조금 이제 특별한 존재인 것 같은데요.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 무속인이 되는 게 조상의 업이 많은 사람들이 무속인이 된다는 말을 들었어요.
네.
진짜 무속인은 조상의 업이 많아서 되는 건지 그게 조금 궁금해서 또 찾아와 봤습니다.
네. 조상의 업이 많아서 무속인이 되는 사람들도 있고요. 또 사주팔자가 무속인으로다가 많은 사람들한테 활인공덕하면서 살아가라 하는 그런 사주가 있어요. 무조건 업이 많아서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이 세상에 탄생을 할 때 너는 어떠한 직업을 가지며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라고 점지받고 태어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업이 많아서 그렇게 됐다 하면은, 저 같은 경우는 21살에 아기를 왔는데 얼마나 업이 많으면은 21살에 왔겠어요? 그거는 좀 아이러니한 말이고요. 물론 개중에 업이 많아서 되시는 분들 있어요. 어떤 분들이냐면은 산소를 잘못 건드려서, 그리고 또 어떠한 선왕나무를 베서, 이 나무라고 해서 무조건 선왕의 존재는 아니에요. 그 하늘의 기운이 소통하는 그러한 500년, 700년 된 거목들 있잖아요. 그러한 나무들은 이렇게 하늘에서 어떤 기운을 내려받고 그 기운으로 진짜 불쌍한 사람들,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 가서 소원을 빌고 염원을 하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지잖아요. 그런 선왕들을 임의로 베어버렸어. 그런 일들과 또 용궁, 용궁에는 큰 바다만 용궁이 아니에요. 뭐 흐르는 용궁, 솟을 용궁, 고인 용궁, 이러한 용궁들이 있는데 산 위에도 이런 솟을 용궁들이 있잖아요. 그런 용궁들을 임의대로 해쳐버렸어. 덮어버렸어.
그런 일들로 인해서 무속인이 되시는 분들도 계셔요. 그렇기 때문에 무속인들은 업이 많아서 무속인이 된 게 아니고 사주팔자가 무속인이어서 무속인이 된 분들도 있고, 그리고 또 업으로 인한 무속인이 된 분들도 있어요. 손님들 찾아오신 분들이 그래요. 나는 무슨 팔자를 타고 나서 내가 무슨 그렇게 전생에 업을 지어서 무속인 길로 가야 되느냐고, 왜 그거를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되느냐고 너무너무 억울해 하셔요. 하지만은 그 사람들이 그러해서 되는 분도 계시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셔요. 사주팔자가 무속인이어서 신의 부름을 받고 신의 계시를 받아서 살아가는 그런 무속인 분들도 계셔요.
무속인이 된 거는 조상의 업이 많아서 되신 분도 있지만 좀
네.
사주팔자가 좀 그렇게 있기 때문에 무속인이 된 거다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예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